한번 던져보자.
가자!
가자!
와!
와!
아!
<laughs>
오늘은 아주 재밌는 종이 비행기 던지기 게임을 할 거야, 경또야.
종이 비행기 던지기 재밌겠다.
자, 저를 따라오세요. 여기서 던지세요 라고 적혀져 있어.
어?
자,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자!
꾹.
오셨죠?
와!
이러면 돈도 줘요.
와!
자, 더 멀리서 한번 던져보자.
더 멀리서 던져볼까요?
양차!
양차!
이 정도면 종이 비행기 챔피언 아니야?
와!
잘 던지면은 이거 퍼펙트라 그래서 돈을 더 준대요.
저 퍼펙트예요.
잘 보세요. 이렇게 던지면은 양차! 여기 위에 퍼펙트 뜨죠?
아, 네.
이만큼 돈을 더 준대요. 일단 한 번 더 던져!
던져!
일단 천 원을 모아야 됩니다. 천 원. 자, 천 원을 모으셨나요?
아니요.
아, 천 원을 모으면은 얘기를 해주세요.
으짜!
아니, 잘하는군. 자, 천 원을 모으면 저를 따라오세요.
아직이요.
아니, 아, 여기서도 던져지나? 아, 여기서는 안 던져지고 무조건 여기 선 뒤에서 던져야 돼요.
으짜!
양차!
다 모았어요.
자, 천 원을 모았으면 저를 따라오세요. 이런 게임에 꼭 있는 게 있죠. 바로 뭘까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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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바로 펫입니다.
와! <laughs> 알뽑기.
자, 하나 뽑는데 천 원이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로봇 레어 등급.
난 돼지 나왔다.
저는 이십사 점 오 퍼센트짜리 나왔어요. 로봇을 장착하면 돈을 네 배로 준대.
저는 두 배.
일단 장착. 자, 장착한 상태에서 던져볼까요?
어, 다시 던져보자.
아, 그리고 경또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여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저의 파워, 그리고 조준력, 스피드, 돈만 있으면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오!
저는 힘을 업그레이드 할게요. 힘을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이 정도 거리도 충분히 가능하지. 양차!
던져보자.
자, 과연. 오, 역시. 아니, 펫이 생기니까 돈을 엄청 많이 주네?
오호호호. 우와!
이제 기본 천 원을 줘요? 안 되겠다. 펫을 더 사야겠어.
펫 좋은데요?
그런데 이거 왔다 갔다 거리기 생각보다 느리지 않아요?
아,
그럴 때는 여기 업그레이드에서 스피드를 올려주면 된대요.
속도 업그레이드 시켜주자.
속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자, 이제 펫을 뽑아보겠어. 펫은 세 마리까지 장착이 가능하니까 두 마리 더 뽑자.
네?
아니, 에픽 등급 나왔어. 아니, 육 퍼센트짜리 운이 좋군. 이번에는 어 이번에도 에픽 나 왜 이래?
아니!
아니, 육 퍼센트짜리가 연속으로 두 번 나올 확률이 있나요? 육 퍼센트짜리 에픽은 곱하기 여섯 배. 자, 펫은 여기 보면은 세 마리까지밖에 장착이 안 된대요. 여기 왼쪽에 보면요, 선물이 있는데 이거 선물 좀 받아요.
네?
돈도 주고 다이아도 준대. 다이아는 이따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하니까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그리고 삼 분 있다가 엄청나게 좋은 펫을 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위에 스핀도 돌릴 수 있는데요?
어, 이 위쪽에 스핀이 있네. 한번 돌려보자.
스핀 돌려!
양차! 돈 주세요, 돈! 아, 진짜 돈 줬어. 캐시 두 배 삼십 분 동안.
우와!
아니, 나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아?
돈 두 배.
난 보석 두 배다.
아, 아니 잠깐, 돈 두 배로 벌기 위해서 또 좋은 방법이 있죠, 경또.
뭐죠?
여기 샵에서 게임 패스권을 구매하는 겁니다.
음.
아, 여기 보면은 돈 두 배 이백구십구 로벅스 이거를 구매하겠습니다.
이걸로 돈 많이 벌 수 있겠지?
그럼요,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따가 알을 세 개씩 이거 얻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세 개의 알을 부화시키세요. Triple hatch도 꼭 구매해주세요.
네?
아까 스핀 뽑기에서 얻은 물약을 여기서 사용해야 돼.
아, 사용하기 눌러주죠.
삼십 분 동안 돈 두 배. 경또도 이거 구매하세요.
네.
자, 이렇게 하면은 게임 패스권이랑 물약까지 포함해서 총 네 배의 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호호호, 이제 부자 될 거야.
자, 돈 좀 벌어볼까요?
네, 좋아요.
자, 던져! 얼마나 줄까?
던져!
과연? 와!
와!
아니, 한 번에 이십 케이가 벌렸어.
돈 많아졌는데?
더 멀리서 던져. 와, 돈 너무 많이 주는데? 양차!
음, 자.
음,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어, 잠깐만. 아니, 경또 레전더리 펫 이거 뭐야?
이거 선물해서 공짜로 주는 건데?
아, 벌써 시간이 다 됐구나.
레전더리 펫을 공짜로 줘요.
자, 이거 한번 몇 프로, 몇 배나 더 많이 주는지 볼까요? 아니, 이십사 배?
네!
너무 좋잖아, 이거.
완전 좋아요.
자, 이 펫을 얻었는데 한번 다시 던져볼게요. 돈을 얼마나 줄까?
야!
과연! 아니! 거의 한 육십 케이 줬어.
호호호호호.
우후, 경또 이제 다음 지역 가야 됩니다. 사막!
사막으로 가자.
자, 사막 여기 지역을 풀어줄게요. 더 멀리서 던질 수 있는지 확인 좀 해봐야겠다.
그래?
여기서 던질 수 있나? 아, 차!
응, 자.
아, 아, 아니!
아, 아니 뭐야?
잠깐 한 번만 더! 야, 차!
내 비행기가 힘이 없는데요?
아니, 자존심 상해 안 되겠어. 우리 힘을 기르자.
에.
그리고 빨리 움직이기 위해서는 호버보드를 구매해야 돼요.
호버보드요?
호버보드 백사십구 로벅스 여기 왼쪽에 보이면 이 호버보드를 구매하면 돼요. 달릴 때는 이렇게 느리지만 호버보드를 타면 양차!
예, 벌써 도착.
아니, 벌써 도착했어. 자, 업그레이드 하자. 힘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
업그레이드.
그리고 조준하는 것도 업그레이드 하고요. 이렇게 양쪽에 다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아, 진짜, 진짜.
아니, 이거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업그레이드 하기도 힘들잖아.
와, 벌써 이십이다.
자, 다시 던지러 갑니다.
좋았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 정도면 힘이 엄청 세졌으니까 여기 위에서 한번 던져볼게요.
어?
와!
아니, 거의 백이십 케이 주는데요?
우와!
양차, 종이 비행기 <laughs> 던지기 완전 쉬워.
<laughs> 나 대회 나가도 되겠다.
양차, 우리 거의 챔피언이야.
어어어.
그런데 말이야, 종이 비행기가 이거 하얀색 이거밖에 없나?
그러게, 다른 거 없나?
일단은 한번 양차 이것까지만 하고요. 저를 따라와 보세요. 왠지 종이 비행기도 팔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종이 비행기 샵이 있어요.
와, 비행기샵.
어디 보자. 빨간색 종이 비행기는 칠만 오천 원, 파란색 종이 비행기는 사백 케이. 나 이거 구매할 수 있는데?
사백 케이요? 저는 안 되는데.
이거를 구매하면은 돈을 두 배로 주고 스피드도 더 올라간대요.
어, 나 돈 조금 더 모으고 와야겠다.
일단 저는 이거 구매하겠습니다. 경또가 파란 비행기 사기 전에 내가 먼저 날려볼까? 아차! 오, 와! 아니 이거 되게 좋은데? 한 번 더. 양차, 엄청 빠르잖아.
민트야, 민트야, 나도 파란색 비행기 샀어.
경또야, 이거 던져봐. 더 뒤에서 던져도 될 것 같아.
어, 뒤에서?
종이 비행기가 엄청 빨라졌어. 그리고 돈도 엄청 많이 줘.
우와!
아, 종이 비행기 완전 빨라. 바로 다음 지역 가도 되겠는데?
우와, 우와!
다음 지역 가려면 백오십만 원 있어야 된다고요? 아, 돈이 없네요. 자, 돈을 벌겠습니다. 던져!
돈 빨리 벌 수 있죠?
한번 던지면은 그냥 돈이 돈이 오백만 원씩 들어와요. 아, 오백만 원이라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들어와요.
저 벌써 다 모았어요.
저도요. 자, 다음 지역 가봅시다.
갑시다.
어, 왜 안 열리지? 아, 됐다. 양차. 어, 어, 에, 에, 추, 아, 추, 아, 추.
어, 어, 치, 에치, 에치.
아유, 왜 이렇게 추워? 아이, 뭐야 여기.
어, 어, 이거 손이 얼어서 비행기를 못 날리겠는데?
어, 춥지만 한번 종이 비행기를 여기서 날려보겠습니다. 가자!
던져!
오, 여기서도 꼬린!
와!
한 번 더!
던져!
잠깐 우리 좋은 펫 더 구매해야겠는데?
좋은 펫?
자, 텔레포트 여기 보이죠? 포탈이라고 적혀져 있는 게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처음 지역으로 가면 순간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얼음 알을 한번 구매해 볼게요.
얼음알.
자, 이거 구매, 아, 세 개씩 열 수 있구나, 참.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오세요.
아니, 제일 안 좋은 닌자 나왔잖아.
닌자 알이다.
자, 세 개씩 닌자랑 강아지, 여우, 여우 나왔어요. 자, 어, 좋은 등급 나오게 해주세요. 레어 등급.
와, 저 에픽 등급 나왔어요.
아, 정말요?
사 점 오 퍼센트.
아니, 저는 이렇게 많이 열심히 열고 있는데 왜 안 나오는 거예요?
호호호호호.
아니, <laughs> 저도 에픽 등급 하나만 나오게 해주세요. 지금 몇 개씩 까고 있는데 벌써 돈을 다 썼어.
돈이 없네.
어, 일단 자, 펫들을 여기 베스트로 장착해 볼게요.
아까 얻은 레전더리 펫이 더 좋다. 곱하기 이십사 배인데 이번에 뽑은 레어 등급은 열여덟 배야.
너 에픽 등급 펫 있니?
아, 어떻게 생겼죠?
이거 보세요.
아이 뭐야 이거 병이잖아. 깨트려볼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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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뭐, 뭐예요? <laughs>
<laughs> 얼음 지역까지 가려면 또 여기 포탈을 눌러가지고 텔레포트 하면 되는데 다이아몬드가 필요하대요.
어?
지금 사백 개가 필요한데 마침 사백 개가 딱 있어.
어, 가자.
일단 열겠습니다. 자, 그럼 순간이동 완료! 여기서 다시 던져가지고 돈을 벌어야겠어.
좋아요.
자, 가자! 일단 펫이 더 좋아졌으니까 돈을 많이 주겠지? 아니 이제 돈이 거의 구십만 원씩 벌려요.
우와.
날라가라! 양차! 자, 이제 돈 엄청 많이 모았어.
천만 원을 모았죠.
자, 천만 원을 모았으니까 삼백만 원을 열어가지고 다음 지역을 가겠습니다. 열어! 어? 경또야, 여기는 더 좋은 종이 비행기를 판매하나봐.
여기 어디지?
아, 여기서는 아니 종이 비행기가 이제 이 엠이야 가격이.
와, 엄청 비싸다.
그 다음 건 십 엠, 그 다음 건 사십 엠, 그 다음 거는 칠백구십구 로벅스? 아니 그런데 돈을 천 배로 준대.
로벅스? 아, 아니, 이럴 수가.
아까 이거 가격 차이가 너무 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사십 엠짜리는 곱하기 삼 점 오 배인데 칠백구십구 로벅스는 돈을 천 배로 준다고요?
미, 민또야, 음...
아, 제, 아, 뭐야 이거. 내, 내 손이, 내 손이 멋대로 움직여. 경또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날 말려줘. 안 돼. 아, 눌러버렸어.
레드 제트 비행기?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아, 손이 멋대로 움직였어요.
잠깐, 손이 뜨거워. 어, 어, 왜 이렇게 무겁지?
<laughs> 아니 경또야, 넌 언제 샀어?
어.
아니 이거 종이 비행기가 아니라 거의 드론 아니야? 드론 제트기?
와, 이거 제트기인데 거의?
이거 제일 멀리서 한번 던져보자.
와!
이제 돈을 곱하기 천 배로 준대요. 그리고 속도도 엄청 빠르겠지?
한번 던져보자.
가자!
가자!
와!
와!
아!
<laughs>
돈 뭐야? <laughs> 돈이 돈이 오백팔십칠 엠.
뭐야?
한 번만 더 던져보자.
육억 있는데요, 저?
<laughs>
나 갑자기 부자가 됐어.
아니 돈 벌기가 종이 비행기로 이렇게 쉬운 거였나요?
뭐야? 십이억. <laughs> 저기요.
자, 여기 문 열어.
<laughs>
바로 다음 지역. 아니 여기는 버섯들이 살고 있는 마을인가?
어? 버섯마을이다.
버섯 마을이다. 자, 여기서도 한번 던져보자. 이거 펫이 필요 없었어. 종이 비행기가 최고야.
와, 이거 제트기예요, 제트기.
가자. 와.
다시 던져.
<laughs> 어? 힘이 부족한가봐. 이제 안 돼.
어이? 어?
아니 종이 비행기는 좋은데 우리가 실력이 부족해.
이거 어떡하죠?
다시 마을로 가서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완전 부자인 거 아시죠?
어어어.
업그레이드 다 해요. 업그레이드 다 눌러.
돈이 엄청 많거든요?
어, 아니 스피드는 레벨 십오가 마지막이었나봐.
아!
자, 그럼 힘이랑 조준 이거 양쪽으로 한 번씩 다 올려요?
어,
아자자자자.
아니 이거 잠깐 막 눌러야겠는데 돈이 안 없어져.
넘치는 게 돈이잖아.
아 저기요, 돈 좀 빨리 사라지게 해주세요. 눌러.
드디어 다 했다.
어, 겨우 다 썼다. 휴. 자, 그러면은 텔레포트 해가지고, 아, 마지막 지역 가려면 다이아 팔백 개 필요한데 지금 돈이 없네요.
저는 딱 팔백 개가 있는데요.
아니 뭐라고요? 아, 저는 걸어가겠습니다.
안녕.
이러려고 hoverboard 산 거지. 아.
도착.
<laughs> 아니, 벌써. 아니 경또는 왜 다이아가 팔백 개가 있지? 아.
저는 고수니까요.
아니 뭐라고요? 잠깐만요. 여기서 이제 또 던져보겠습니다. 자, 우리 힘 엄청 세진 거 알지?
어.
자, 갑니다. 야! 아니!
와! <laughs>
올인! 야!
그리고 다시 부자가 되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지역 가보겠습니다. 문 여세요.
이거 한번 <laughs> 던지면 바로 다음 지역인데?
<laughs> 아니 여기는 캔디 마을이야.
캔디마을 초콜릿도 있다.
맛있는 초콜릿 좀 먹고 시작해야겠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여기 사탕 위에서 던져보자.
잠깐만요. 여기 레인보우 머신이라고 있어요.
이거 뭐지?
아, 여기 황금펫 같은 거 가져오면 확률로 rainbow machine pet 이렇게 돌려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펫 합성시키기.
저희는 필요 없습니다. 이 최강의 종이 비행기가 있거든요.
민또 준비됐나요?
전 이미 던지고 있어요. 자, 이번에 얼마나 줄까? 돈이 돈이 그냥 돈이 그냥 쌓여요.
<laughs>
와, 바로 다음 지역 그냥 가도 되겠는데 경또야?
갑시다.
아니 여기는 또 뭐야?
어, 큰 비행기 있다.
자, 여기 더 좋은 비행기가 있어. 육십 엠은 곱하기 네 배, 백 엠은 사 점 오 배, 이백 엠은 다섯 배. 아니, 아니 천이백구십구 로벅스는 만 배요?
아, 아니, 만배? 아, 아니, 저는 안 살래요. 돈이 없어요. <laughs>
아, 이게 <laughs> 필요하면 사야겠는데 지금 그냥 바로 또 다음 지역 갈 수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지금 돈이 너무 많거든요. 또 다음 지역 가볼까?
쭉쭉 갑시다. 쭉쭉.
이거 끝까지 그냥 갈 수 있겠는데? 쭉쭉쭉쭉쭉쭉 가는 거야. 여기는 다크펫. 이제 레인보우 펫을 다크펫으로 <laughs> 만들 수 있는.
<laughs>
자, 여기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과연, 와, 이거 진짜 이거 가나? 오, 간다 경또야.
우와, 우와.
돈을 너무 많이 줘요. 내 종이 비행기 최고야.
저는 그 다음 주에 갑니다.
아, 벌써 돈이 그렇게 모인다고요? 아, 모였네 나도.
네.
자, 여기서 또 던져보자.
여기서는 돈을 다시 모아야 돼.
알겠어요. 여기서도 일단 날아가는지 보자.
어, 날라간다.
아니, 우리 힘이 얼마나 센 거야. <laughs> 여기 그리고 바로 다음 쪽 갈 수 있어요. 저는.
저 먼저 갈게요.
뭐, 뭐예요? <laughs>
자, <laughs> 여기서 여기서 또 새로운 비행기.
그런데 이거 끝은 어디예요?
이거 끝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새로운 비행기 여기도 천이백구십구 로벅스. 이게 제일 좋은 비행기인가봐요.
아!
일단 한번 끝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던져봅시다. 계속 계속 던져.
계속 던집시다.
돈 벌기가 엄청 쉬워. 이것도 가능한가? 어, 여기서도 된다고? 우리 힘이 진짜 너무 센데.
아니, 이럴 수가.
아, 차 날아라. 이건 제트기입니다. <laughs> 종이 비행기가 아니에요.
<laughs> 비행기가 아니야.
<laughs> 저기요, 저 또 돈 다 모았어요.
저도요.
갑시다. 아니, 여기는 여기는 설마 환생인가?
어?
다음 world, space world.
와!
아, 뭐야? 아니, 보석이 일 엠이 필요하대.
아!
여기서도 일단 던져지는지 볼까? 앙차! 이게 설마 된다고?
<laughs>
아! <laughs>
된다!
아, 여기서. 아니, 이거 되게 재밌네.
와!
그 다음 지역이 보이긴 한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각도를 정하고 던지면은 그 위에 지역이 보여요.
아!
던져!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경또랑 같이 재밌는 종이 비행기 던지기 게임을 해봤어요.
로벅스를 쓰지 않는 게 훨씬 더 재밌으니까 비행기를 던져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더 멀리서 던져보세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차!